성도 여러분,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암몬 사람은 언제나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이전에 입다가 사사로 있을 때에도 요단 동편의 땅을 자기들의 땅이라고 우기면서 침공을 했었죠. 그랬던 암몬이 지금 또다시 침공을 해왔습니다. 그러자 이 야베스 길르앗에 있던 사람들이 온 나라에 그 소식을 알리면서 매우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사울이 소를 몰고 농사를 짓고 있다가 그 겨리소를 잡아가지고 크게 분노하고 이 성령의 감동이 돼서 분노하고 소의, 소를 잡아가지고 각을 떠서 이스라엘 각처로 보내면서 전갈하기를 사울과 사무엘을 함께 돕지 아니하면 너희들의 소도 이렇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때에 많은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두려움이 그들 가운데 임하였죠. 그래서 그들이 모두 함께 모여서 이 암몬 사람을 대적하기 위해서 군사로 모였습니다. 그때 많은 숫자가 모이게 되었죠. 사울은 그들을 데리고 암몬을 쳤고 그리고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왕으로 즉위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런 기쁜 날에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이 사울이 이토록 용맹스럽고 이토록 훌륭하게 이끌어서 나라를 살린 사람인데 그 사울을 비방했던 사람이 누구냐? 또 어, 사울이 왕이 될 자격이 없다 그렇게 말한 사람이 누구냐? 그들을 이끌어내서 죽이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을 들은 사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은 어, 오늘은 우리가 승전하고 큰 기쁜 날이니 예, 그와 같은 일을 행하지 말자라고 어, 그들을 말리죠. 어, 사울은 예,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이 우리들을 방해하는 자가 있고 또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지 아니하는 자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보호하실 분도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 마음으로 그런 강압적인 또는 폭력적인 그런 일을 행치 아니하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그런 귀한 공동체로 함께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 일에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더욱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이 위기에 처했을 때에 사울은 용맹스럽게 나가 싸워 승리했습니다. 사울을 비방했던 사람들을 부끄럽고 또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했지만은 사울은 복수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살려주었습니다. 주여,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도록 도와주셔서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공동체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